어쨌든 너희들도 종건이 있는 곳은 모른다는 거지.
그렇다니까.
알았다. 그럼.
그럼 이제 집에 돌아갈 거냐? 드디어 찾았다. 성요한. 집에 가자. 어머니가 찾으신다.
야, 가자고 하면 가겠냐? 멍청아.
안 가겠지? 그래서 생각을 했다? 안 가겠다고 말하면 때려 패서라도 데려가겠다고! 이제 도망 못 친다. 내 모든 걸 걸고 싸워야 할 거야.
모든 걸 걸라고. 야, 넌 새끼손가락으로 충분해.
가자. 집에 가자, 요한아. 네가 지금껏 달려온 것들 그 사람 때문에 무너졌다는 거 알아. 그래서 복수밖에 안 남았다는 거 알아. 하지만 네 어머니가 남았잖아. 그러니까 돌아가자. 예전처럼 나랑 너랑 미진이랑 지내는 거야. 고집 좀 부리지 말라고. 멍청한 새끼야 좀.
이진성, 네가 나에 대해 뭘 아는데? 뭐하고 있어, 이진성? 때려 패서라도 데려간다며. 주제넘지 마. 동정하지도 마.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날 그렇게 쳐다봐? 질척대지 마. 난 너 친구로 생각한 적 없어. 그러니까 더 이상 날 찾을 필요도 없는 거야. 이진성, 네가 나에 대해 뭘 아는데? 넌 아무것도 잃어본 적 없잖아.
뭐?
넌 처음부터 다 가졌잖아. 그런 네가 나를 데려가겠다고. 그게 뭘 의미하는 건 줄 알아? 나더러 복수마저 잃어버리라는 거야. 야, 이진성, 끊어내려 하면 좀 끊어져라.
내 말대로 난 뭔가를 잃어버린 적 없어. 그래서 난 잃어버리는 게 더 무섭다. 처음 잃어버리는 것이 친구일까봐. 내게 남은 게 복수라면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줘야지. 4대 크루를 없애는 거든 종건이란 놈에게 복수하는 거든 도와줄게. 성요한. 말해, 넌 여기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하이라이트를 맡았지.
뭐?
궁금하면 직접 확인해봐.
뭐지? 도대체 안에 뭐가 있길래?
성요한! 아이, 야, 이 새끼야! 걱정... 성요한! 이 새끼 눈깔 왜 이래? 나 이진성이라고! 재원고등학교 이진성! 너를 구하려고 왔다고? 이성 미친 씨! 대체 뭐야? 이 은혜는 나라고! 아, 이 새끼야! 대체 뭔데? 구하러 왔는데, 구하러 왔는데 왜 공격하는 건데? 이 또라이 새끼.
소용없다. 녀석에게 지금 내 말은 들리지 않거든.
너는
분노가 가증되는 약을 강제로 투여받았지. 저 녀석에게 피아 식별 따윈 없다고. 그저 눈앞에 상대가 있다면 쓰러뜨릴 뿐이다.
어떻게 그런
지금 녀석을 구하는 방법은 하나뿐이다.
방법이 있다고?
간단해. 저 괴물을 쓰러뜨리는 거다.
구하는 방법이 싸워서 이기는 거라고? 불가능해. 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나는 단 한 번도 성요한을 이긴 적이 없다고. 그런데 뭐지? 절망해야 하는데, 좌절해야 하는데, 대체 왜 몸이 끓어오르는 거지? 몇 번 졌다. 한 번 더 진다고 달라질 건 없지. 하지만 오늘은 아니야. 오늘은 이겨볼란다.
네가 첫 번째다. 성요한. 지금부터 네 몸은 분노로 채워질 거다. 이성도 없이 주먹을 휘두르는 기계가 되는 것이. 상대의 강함에 따라 환각이 보이기 시작할 거다. 상대의 레벨이 그 정도라고 네가 느끼는 거지. 자, 기생오라비, 부디 나를 즐겁게 해다오. 그런데 궁금하군. 과연 기생오라비 너는 싸우는 강한 상대가 누구로 보일까?
돈이 곧 힘이고 힘이 곧 돈이야. 성요한, 후임 후보.
정간!
오늘도 잘 있군요. 나무 아미타불.
땡중!
어허, 시발 보살님. 예배 중에는 들어오지 말라고 했거든.
예배가 아니라 참배 아니야?
그래, 심신을 단련하다 말고 어찌 오셨습니까?
땡중, 나 자신이 없어. 그게 <laughs> 땡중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같은 결과가 나올까봐 자신이 없어.
시벌, 또 시작이네.
난 계속 지기만 했으니까 앞으로 나아갈 자신이 없어. 이름이라도 이긴성으로 바꿔야 할까?
나무 아미타불, 뭐가 그리 걱정이십니까?
뭐?
보살님은 어디에 살고 계십니까?
그거야 물론 지금 절에 살고 있지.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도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현재에 살고 계시거든 뭐가 그리 걱정이십니까? 현재를 보십시오. 자신을 믿고 현재를 산다면 빛이 보살님을 찾아올 겁니다.
말도 안 돼. 무슨 말이지? 대체 이게 뭐냐고! 대체 어떻게 공격이 보이는 거지? 다 보여. 어느 곳을 노리고 있는지, 다음 수는 무엇인지. 성요한, 네 공격 다 보인다고. 나도 몰라 내가 왜 이러는지. 허세가 아니야. 우연도 아니고. 너무 당연하게 네 공격이 보이고 있어. 닿는다. 알고 있어. 그동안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젠 아니야. 성요한과 이 괴물과 이 천재와 싸움을 하고 있다고!
이제는 안 진다. 다시는 안 진다. 아니, 이제는 이긴다. 반드시 이긴다. 성요한을 이긴다. 다른 날도 아니고 약에 취한 너한테 지면 땡중볼 낫이 없다고! 끝이다. 성요한.
성요한. 그 사람이 보살님이 구하고 싶은 사람이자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사람의 이름입니까?
그렇긴 한데 그건 왜?
나무 아미타불. 확인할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확인하다니?
보통 그 정도 천재라고 하면 혈통으로 강함이 전해졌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혈통?
단적인 예로 김갑룡의 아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잠시 자리를 비웠지만 전 서울의 왕, 그의 강함은 1세대의 정점이었습니다. 다들 이지훈을 전설로 부르고 있지만 절대로 서울의 왕은 이지훈의 밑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성시성을 가진 주먹은 들어본 적 없군요.
없었다고?
성한수라는 전설적인 태권도 선수가 있긴 한데 그가 혼의 자식이 있을 확률은 0에 가깝거든요.
아니, 그럼 뭐야? 성요한이 천재의 이유는 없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천재인 이유는 간단합니다. 김씨성을 가진 전설의 주먹 김갑룡이 김씨들의 시작하는 전설이었다면 성씨성을 가진 성요한도 시작하는 전설이라는 겁니다.
뭐야? 방금 공격은...
결국 증명하지 못했군.
안 돼요, 형. 안 된다고요. 그럼 우리 엄마 눈은요? 우리 엄마는 어떡하라고요?
그건 네 알 바 아니고 세상 결과다. 껍데기가 재능을 못 쫓아가. 후보들 중 재능은 1등, 종합적으로 꼴등. 주인의 문개는 버려야지. 이빨까지 빠지면 더더욱.
방금 전과는 격이 달라.
죽인다.
뭐?
죽인다.
미친놈이 뭐라는 거야?
<laughs>
죽인다.
대체 뭐야?
종건.
뭘 보고 있는 거냐고! 그렇구나. 착각이었어. 이게 바로 전력이었구나. 그런 줄도 모르고 한심하게 우쭐댔구나.
약에 취해 이성이 없는 상태인데도 성요한은 역시 성요한이라는 건가? 끝났다. 저 괴물을 이길 수 없어.
그렇게 몰아붙였는데 전력이 아니었을 줄이야. 그래서 기쁘다. 항상 지기만 했던 내가 처음으로 네 전력을 꺼냈다는 거잖아. 기분이 째진다고. <laughs> 땡중, 때가 된 것 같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이 괴물을 상대로 당신은 그걸 쓸 수 있을까? 나 정말로 해낼 수 있을까?
놀랐어요? 그런 기술을 숨기고 있었을 줄이야. 자신의 목숨을 걸고 날리는 동기어진의 기술. 하마터면 질 뻔했어요. 탐나는 기술인데 어때요? 방금 그거 나한테 가르쳐주지 않을래요?
조신아 까잡서. 이 몸은 평생 제자 따위는 안 키우니 말이지.
아쉽네요. 오늘부로 당신은 은퇴하게 될 텐데 방금 그 기술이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니. 마주한 죽음 앞에 한 발짝 더 내디딜 수 있는 용기, 받아치는 기술.
사비혁의 카운터!
지공섭 카운터.
<laughs> 빌어먹을 자식, 회심의 펀치였는데, 승리의 펀치였는데,
여긴
깨우는 펀치였냐.
어차피 혼자였어. 세상은 혼자야.
아, 비켜봐 좀.
괜찮냐, 너?
너 뭐야?
나? 예, 친구. 옛날부터.
친구.
아, 상관없어. 지지만 않았으면 된 거니까. <laughs>
이진성.
뭐 이 새끼야.
넌 어때? 생각 있어? 친구보다 나은 것 같은데. 재능에 노력까지.
하겠냐, 병신. 정신은 좀 드냐? 구하러 왔다, 새끼야.
그런가. 고맙다.
홍재열. 홍재열이 도와줬다. 노란머리 친구 있잖아. 호스텔만 도와준 게 아니야. 내 어머니도 도와드렸다. 수술할 수 있는 눈을 가진 환자를 찾아드렸어. 지금 수술 날짜를 조율 중이고 수술이 끝나면 어머니는 앞을 보실 수 있을 거야. 그런 와중에도 널 보고 싶어 하셔. 찾아뵈러 안 가도 되는 거냐? 성요한. 아이, 됐다. 찾아뵈러 가기 쉽지 않겠지. 가는 거냐?
이진성, 고맙다. 하지만 아직은 아니야. 아직 난 해야 할 일이 남아있어.
몰랐다. 내가 진심으로 막아야 하는 놈이었을 줄은. 성요한. 그 눈깔로 이렇게 잘 싸울 줄이야. 눈만 제대로 오면 얼마나 강할지 상상도 안 되는군. 너도 알고 있지? 너 당장 지금 안 보여도 안 이상해.
알고 있어.
뭐?
멈추지 못할 뿐이야. 죽여야 하는 남자가 있어서 멈추지 못할 뿐이야. 그 남자를 죽일 수만 있다면 내일 안 보여도 좋아. 그 남자를 죽이는 것이 내 종착지다.
복수라.
어이, 지금 뭐 하는 거지?
어디에 뒀더라? 아휴, 분명 이쯤 뒀던 것 같은데. 아, 찾았다. 받아라.
이게 뭔데?
일시적으로 네 눈을 정상으로 만드는 약. 효과는 진짜니까 걱정하지 마라.
뭐라고?
네가 이 병원을 살아나간다면 써라. 네 복수를 갚는데 큰 도움이 될 거다.
왜 내게 이런 걸 주는 거지?
내게 맺힌 한이랄까.
당신에게 맺힌 한이라고?
지금 그딴 게 중요해. 네가 이 병원을 탈출해야 쓸 수 있을 텐데.
언제?
약은 꼭 쥐고 있으라고. 혹시 알아? 이놈이 언젠가 이곳을 탈출할지.
기다려라, 종건.